네, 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허소영입니다. 네, 구월 사일 토요일, 구월의 첫 주말에 인사드립니다. 네, 어제부터 이곳 창원 레포츠파크에서 고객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열기와 함성을 직접 느낄 수 있어서 좋은 선수, 이십육 기 선수입니다.
정지민 창원 레포츠파크입니다.
수성에서 훈련 중인 선수. 자, 어제 선행으로 이 위의 성적을 차지했습니다. 데뷔 후 총 일곱 경주를 펼쳐서 선행으로 세 번, 젖히기 한 번, 마크로 한 번의 입상을 기록하면서 자, 일곱 번의 경기 중 다섯 번을 입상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삼 번 정주상 선수가 어제 마크로 삼 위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정주상, 안 되는 작전이 없지만 긴 거리 승부보다는 짧은 거리 승부에 조금 더 무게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열 선두는 사 번 이재봉, 대열 바깥쪽 삼 번 정주상, 오 번 정지민, 이 번 함동주, 칠 번 박종태, 일 번 기범석, 육 번 주성민 선수. 이제 강한 카리스마를 보여줄 승부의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한 바퀴를 남겨놓습니다. 오 번 정지민 선수가 오늘도 긴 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이어서 이 번 함동주 안쪽으로, 삼 번 정주상 바깥쪽으로 칠 번 박종태, 오 번, 이 번, 칠 번, 삼 번 선수가 최고의 스피드를 향해 갑니다. 대열 선두 오 번 정지민 바깥쪽 도약하는 이 번 함동주 선수입니다. 이 번 함동주, 오 번 정지민, 이 번 함동주, 오 번 정지민, 이 번, 오 번, 이 번, 오 번 뒤쪽에서 삼 번과 칠 번이 삼 위권에서 경쟁을 펼쳤습니다. 이 번 함동주 그리고 오 번 정지민 선수의 대결이었습니다. 이 번 함동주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넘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의 성원과 함께 열어가고 있는 경륜 경주, 뜨거운 열정의 시간 속으로 행운을 선사하고 있는데요. 이번 경주 더 스릴 넘치는 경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선발급 제이 경주 사 번 김종성이 먼저 대열 흐름을 풀어갑니다. 김기동, 선행도 되고 추입도 가능한 선수인데요.
이어서 일 번.
여러 가지 작전이 소화 가능한 김기동, 삼 연대율 육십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열 두 번째 있는 사 번 김종성 선수, 어제 육 위에 머물렀습니다. 마크에 집중하고 있는 김종성 선수입니다. 자, 대열 선두는 이 번 김기동, 이어서 사 번 김종성, 삼 번 윤승규, 육 번 김주석, 일 번 박석기, 오 번 지종호, 칠 번 서우승 선수. 경기의 분위기가 고조되면서 뜨거운 한 바퀴 흐름이 시작됩니다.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삼 번 윤승규가 대열 앞쪽으로 먼저 이동했습니다. 이십육 기 선수인 삼 번 윤승규, 그 뒤쪽으로 역시 이십육 기 선수인 육 번 김주석, 이 번 김기동, 사 번 김종성, 삼 번, 육 번, 이 번, 사 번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을 바라봅니다. 삼 번 윤승규가 한 바퀴를 끌어가고 이어서 바깥쪽 육 번 김주석입니다. 육 번 김주석, 육 번 김주석 뒤쪽 삼 번과 이 번, 이 번과 삼 번 선수가 이, 삼 위권 경쟁을 펼쳤습니다.
네, 어제는 선행으로, 오늘 추입으로 우승에 성공한 육 번 김주석 선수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경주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선발급 제삼 경주 출발했습니다. 자, 이 경주는 이곳 창원과 대전, 천안에서 함께하고 있고 온라인으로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발급 제삼 경주 초반 대열은 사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칠 번, 오 번, 육 번 순으로 선수 앞쪽에는 삼 번의 김범중 선수가 있습니다.
이진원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
네, 김범중 선수 어제 경주 마크로 이 위를 기록을 했는데 자, 오늘은 어떤 전략을 펼쳐볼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두 사 번의 장지웅 선수 이어서 육 번의 엄재천 대열, 세 번째 삼 번의 김범중, 그 뒤를 마크한 칠 번의 이진원, 그 뒤쪽에는 오 번의 김민옥과 일 번의 김명중, 이 번의 이근우 선수, 사 코너 통과 바깥쪽 빠져나온 삼 번의 김범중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행 스퍼트 삼 번의 김범중 선수 이어서 칠 번의 이진원이 마크 대열, 세 번째는 사 번의 장지웅, 뒤쪽에는 오 번의 김민옥 선수가 있습니다. 삼 번과 칠 번 뒤쪽 사 번, 오 번, 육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 삼 번의 김범중이 한 바퀴 끌어가고 뒤쪽에서 추입에 나서는 칠 번의 이진원 선수입니다. 칠 번의 이진원 이어서 이 위권 사 번, 육 번, 육 번과 사 번. 삼 번 김범중을 마크했던 칠 번 이진원 선수 추입 승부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선발급 경주 제삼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네, 전국에 계신 경륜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성현주입니다. 경륜경정 온라인 발매 포털 스피드온과 대전 천안, 창원 본장에서 함께 참여해주고 계신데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적용되는 부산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하향 조정에 따라 구월 팔일 수요일부터는 경륜 경정 모두 일 번 최병길 선수도 이 마크 전법으로 앞선 선수를 잘 활용하면서 적절한 타이밍으로 결승선 두 번째로 통과했었죠.
어제 경기에서 본장 그리고
자, 득점 상위권 그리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던 세 선수가 대열 중앙에서 함께 레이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난 상태, 일곱 명의 출전 선수들 본격적인 승부 타이밍으로 진입하면서 자, 바깥쪽에 있던 정윤재 선수가 자, 오늘도 승부 타이밍 빠르게 주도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거리를 좁혀나가는 뒤쪽 추격자 사 번 김우영 선수, 자, 뒤쪽 따라붙는 이 번 김민호와 안길 선수인데요. 자, 오 번 정윤재 선수는 꽤나 긴 거리를 확보했고요. 뒤쪽 추격하는 사 번 김우영 선수, 자, 거리 좁혀옵니다. 삼 위권 추격에 이 번 김민호, 마지막 직선입니다. 오 번 정윤재와 사 번 김우영, 오 번, 사 번, 삼 위권 이 번 김민호 선수까지. 자, 오 번 정윤재 선수와 그리고 지금 오 번 정윤재 선수 어제와 비슷한 경기 흐름으로 승부 타이밍을 빨리 가져가.
네, 부산 두 번째 경주입니다. 우스급 이경주 심판의 총성과 함께 시작됐습니다. 삼백삼십삼 미터 트랙을 다섯 바퀴 도는 경주입니다. 총거리 천육백구십일 미터의 레이스고요. 이제 백 미터 선을 통과했습니다. 책임 선두 사 번 손재우 선수 자리를 먼저 잡고 있고 삼 번의 박진철이 있고요.
지금 앞에 이 번 김민수.
어, 삼 번의 김민수 선수가 지금 선두에 있어요. 김민수 뒤쪽으로 박진철과 김주호 선수가 나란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김민수 치고 달릴 수 있는 선수고, 박진철 선수는 최근에 조금은 아쉬운 경주를 펼치고 있습니다만 기량상 인정받을 수 있는 선수. 그 뒤쪽에 컨디션 좋은 육 번의 김주호, 바깥쪽으로 먼저 나오는 일 번의 김철민 선수예요. 자, 이제 곡선주로 지나서 사 코너 통과. 자, 마지막 한 바퀴입니다. 삼 번의 김민수는 달리기 시작하고, 자, 이어서 이 번의 박진철 선수 오늘 자리 좋아요. 자, 뒤쪽 삼 위권에 육 번의 김주호 선수, 자, 컨디션이 좋은 선수인데요. 이 코너 통과. 자, 삼 번, 이 번, 육 번 순이에요. 삼 번의 김민수 이어서 자, 이 번의 박진철과 자, 육 번의 김주호 선수의 마지막 직선 맞대결이에요. 바깥쪽 직선 추입, 바깥쪽 육 번이에요. 육 번, 이 번. 자, 이 번의 박진철이 자리 상당히 잘 잡았는데 마지막 직선 맞대결에서 육 번 김주호 선수에게 밀렸습니다. 김주호 선수 앞선 두 명의 선수를 한꺼번에 추입해내는 또 괴력을 보이면서 네, 출발했습니다. 우스급 삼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부산경주 함께하고 있습니다. 최대용, 김이남, 박동수, 이태훈, 송종훈, 이상현, 김재영 선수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백 미터 선 통과했고 초반 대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사 번, 일 번, 삼 번 이어서 이 번, 칠 번.
받았는데 사 위로 골이 냈어요.
자, 오늘은 이태훈 선수 지금 삼 위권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육 번의 이상현 선수가 있고요. 뒤쪽에 칠 번의 김재영 선수 붙어 있어요. 득점 이 위에 올라 있는 선수 칠 번의 김재영, 어제 마크 이 위로 골이 냈습니다. 자, 이 번 김이남 선수가 맨 앞에 있고, 자, 육 번 이상현 뒤쪽으로 사 번 이태훈 있고요. 이태훈 뒤쪽에 칠 번의 김재영 마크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 번 최대용과 오 번 송종훈, 삼 번 박동수까지 이제 마지막 한 바퀴입니다. 자, 육 번 이상현 선수 치고 달리면서 뒤쪽에 사 번 이태훈 선수가 붙어 있어요. 자, 뒤쪽에는 칠 번의 김재영 선수인데요. 이 코너 통과 바깥쪽 지치는 사 번의 이태훈 선수 제쳤고요. 따라가는 칠 번의 김재영 선수도 아직 속도 살아있어요. 사 번의 이태훈과 칠 번의 김재영의 맞대결. 사 번의 이태훈 골이 납니다. 사 번 이태훈 선수, 자, 오늘은 어제보다 승부거리 좀 좁게 잡으면서 재치기 승부를 펼쳤고요. 이태훈 선수 뒤에 칠 번 김재영 선수가 붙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종속.
경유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계캐스터 현준영입니다. 이제 광명 경주로 넘어왔습니다. 광명 우수급 제일 경주, 광명 우수급 제일 경주가 출발합니다. 책임 선두는 사 번 조재우 선수, 사 번 조재우 선수 다시 속도를 올려갑니다.
하지 못했고 뒤쪽에는 일 번의
오 번 뒷자리로 결국에 들어가는 육 번의 고종인 선수, 오 번, 육 번, 삼 번, 오 번, 육 번, 삼 번 선두 대열 속에 뒤쪽에 일 번, 이 번, 사 번, 칠 번입니다. 어제 경주에서 입상 기록이 있는 선수 이 번의 양진우 선수도 있습니다. 마크로 이 착, 현재 일 번 김태범 선수 뒤쪽에 위치한 이 번의 양진우 선수가 어제 경주 마크로 이 착 기록한 바 있습니다. 오 번, 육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칠 번의 흐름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하지만 타종선을 지나면서 육 번의 고종인 선수가 앞으로 나왔고 바깥쪽 속도 올려가는 삼 번의 강병석 선수입니다. 육 번의 고종인 선수가 이를 확인합니다. 삼 번의 강병석 선수가 바깥쪽 크게 크게 돌아 나서고 안쪽에는 오 번의 고재준입니다. 삼 번과 오 번 그리고 육 번, 일 번의 김태범 선수까지 삼 번, 오 번, 육 번 바깥쪽 일 번 김태범 젖히기 시도, 오 번까지 넘을 수 있을 것인지 삼 번까지 넘느냐. 일 번의 김태범 선수 뒤쪽에는 이 번의 양진우 선수가 따라갑니다. 일 번 뒤쪽에 이 번, 일 번과 이 번, 일 번, 이 번, 사 번 결승선 통과합니다. 일 번 김태범 선수, 일 번의 김태범 선수가 오늘 젖히기 승부, 젖히기 승부로 내일 결승 무대에 진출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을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일곱 명의 선수들이 일제히 페달링을 시작한 광명 우수급 제이 경주입니다. 사 번 이우정 선수, 사 번의 이우정 선수가 대열 이끌고 이어서 삼 번의 장인석 선수와 이 번 조영소 선수, 뒤쪽으로 일 번의 하타키 선수, 바깥쪽 오 번의 유태복 선수, 육 번의 마크로 삼 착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김원호 선수가 김병
대열의 변화가 없이 계속해서 똑같은 대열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칠 번, 삼 번, 일 번, 오 번, 육 번, 이 번, 사 번 순으로 이제 일 코너 지나 이 코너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두 유도원이 트랙을 벗어났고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있는 일곱 명의 선수들, 광명 우수급 제이 경주, 과연 어느 선수가 긴거리 승부를 끌지. 칠 번의 김원우 선수가 여전히 앞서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 속도를 내기 시작하는 삼 번의 장인석 선수입니다. 칠 번 바깥쪽 삼 번, 삼 번, 칠 번, 칠 번의 김원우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나가고 뒤쪽에 삼 번의 장인석 선수는 거리를 두면서 경주를 펼쳐나갑니다. 하지만 이때 바깥쪽 일 번의 한타키 선수의 저치기 승부, 따라 나서는 오 번의 유태복 선수와 육 번의 김배영까지, 일 번 한타키는 칠 번 김원호까지 넘어섭니다. 일 번 한타키 선수 뒤쪽에 오 번 유태복 선수까지 일 번, 오 번, 육 번 결승선 통과합니다. 일 번 한타키 선수의 젖히기 승부, 젖히기 승부로 일 승, 일 승을 만들어내며 내일 결승 무대에 진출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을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광명 우승급의 마지막 경주 제삼 경주가 힘차게 출발합니다. 사 번 남용찬 선수, 사 번의 남용찬 선수가 책임 선두, 뒤쪽 일 번 엄희태 선수와 이 번 이기주 선수, 칠 번 조성윤 선수 뒤쪽에는 삼 번의 노형균 선수와 오 번 박종현 선수, 대열 마지막 육 번 배준우 선수는 이십 기 선수가 되겠습니다.
칠 번의 조성윤 선수입니다. 사 번.
칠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오 번, 육 번 뒤쪽으로 삼 번, 이 번, 일 번, 사 번 순입니다. 칠 번, 오 번, 육 번, 그리고 삼 번과 이 번, 일 번, 사 번 순으로 이제 이 코너 향하고 있습니다. 칠 번, 오 번, 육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사 번의 흐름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제 다종선을 통과! 칠 번의 조성윤 선수가 여전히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 바깥쪽 오 번의 박종현 선수가 나옵니다. 오 번의 박종현 선수 안쪽에는 칠 번의 조성윤, 칠 번과 오 번, 오 번과 칠 번의 몸 힘싸움 속에 오 번의 박종현 선수가 앞으로 나옵니다. 오 번의 박종현 선수 뒤쪽에는 칠 번의 조성윤 선수와 육 번, 육 번 배준호입니다. 오 번의 박종현 선수 칠 번과의 격차가 조금 나지만 조금씩 육 번 바깥쪽 삼 번 노영균 선수가 부지런히 따라갑니다. 오 번 바깥쪽으로 삼 번의 노영균, 하지만 오 번의 박종현 선수, 오 번의 박종현, 오 번과 삼 번 뒤쪽으로 이 번까지 결승선 통과합니다. 오 번의 박종현 선수의 멋진 승부, 오 번의 박종현 선수가 긴 거리, 긴 거리로 일 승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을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언제 어디서나 경륜을 즐길 수 있는 스피드 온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제사 경주 특선 경주 시작됐습니다. 사 번 조영환 선수의 뒤쪽은 일 번 이성민 선수의 옆쪽으로, 이 번 정재원 선수의 뒤쪽은 이 번 정재원 선수 뒤쪽으로 사 번 조영환 선수가 달리고 있습니다.
이 번 조주연.
자, 오 번, 칠 번, 일 번 세 선수의 움직임이 빨라졌습니다. 자, 오 번 원신재 선수, 오 번 원신재 옆쪽으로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칠 번 정혜민 선수 뒤쪽은 일 번 이성민 선수 옆쪽으로 이 번 정재원 선수 뒤쪽으로 사 번 조영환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칠 번 정혜민 선수, 칠 번 정혜민 선수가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칠 번 정혜민 선수 뒤쪽에서 단독 마크 이 번 정재원 선수의 안쪽으로 오 번 원신재 옆쪽은 사 번 조영환 선수, 이제 사 코너 통과. 칠 번 정혜민 바깥쪽 이 번 정재원, 이 번 칠 번 오 번 사 번, 이 번 칠 번 오 번 사 번이 접전을 펼친 특선경주 제사 경주를 함께 하셨습니다. 팬 여러분께서 경주권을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특선 경주 제오 경주 시작됐습니다. 사 번 김영섭, 이 번 정한일, 일 번 김민균, 삼 번의 황준하 선수 뒤쪽 육 번 왕지현 선수에 이어서 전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 번 정한일 선수 뒤쪽으로 칠 번 정정교 선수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칠 번 정정교 선수의 어제 경주에서 추입작전 우승한 바 있습니다. 삼 번의 황준하 선수 뒤쪽으로 이 번 정한일 선수에 이어서 칠 번 정정교 선수 뒤쪽으로 사 번 김영섭 선수, 삼 번, 이 번, 칠 번, 사 번, 육 번, 일 번, 오 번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삼 번 황준하 선수가 계속해서 단독 선두, 이 번 정한일 선수를 칠 번 정정교 선수를 견제하면서 승부 타이밍을 늦추고 있습니다. 삼 번 황준하 선수 바깥쪽 막판 스퍼트하는 이 번 정한일 선수와 칠 번 정정교 접전, 이 번 칠 번. 이 번 정한일 선수와 칠 번 정정교 선수의 이 파전으로 마무리된 제오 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께서 경주권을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네, 특선 경주 제육 경주 시작됐습니다. 사 번 박성현 선수가 초반 선두, 이어서 삼 번 김민준, 육 번 전원규 선수의 뒤쪽은 일 번 정종진 선수의 뒤쪽, 이 번 정태양 선수에 이어서 오 번 이진홍 선수 뒤쪽은 칠 번 윤현구 선수 사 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오 번 이진홍 선수 추입과 마크 작전에 능한 오 번 이진홍 선수가 먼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사 번 박성현 선수 뒤쪽으로 이동하는 오 번 이진홍 선수 옆쪽으로 일 번 정종진 선수, 일 번 정종진 선수가 사 번 박성현 선수의 뒤쪽으로 자리를 잡고 이 번 정태양 선수가 일 번 정종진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하자 육 번 전원규 선수가 다시 일 번 정종진 앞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일 번 정종진 선수, 어제 경주에서 추입으로 우승했던 일 번 정종진 선수, 슈퍼특선 일 번 정종진 선수가 이 번 정태양 선수의 뒤쪽으로 이동했고요. 삼 번 김민준 선수, 어제 경주에서 젖히기로 이착했던 삼 번, 삼 번 김민준 선수가 일 번 정종진 선수의 앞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특선 경주 제육 경주입니다. 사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육 번, 칠 번, 오 번 선수의 한판 승부. 삼 번 김민준 선수와 이 번 정태양 선수가 동시에 스퍼트. 이 번 정태양 옆쪽으로 삼 번 김민준 이어서 일 번 정종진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이 번 정태양 선수가 계속해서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이 단 첫치기로 맞받아치는 일 번 정종진 선수. 일 번 정종진 옆쪽으로 육 번 전원규 선수. 일 번 정종진, 일 번 정종진 슈퍼 특선 일 번 정종진 먼저 골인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육 경주 특선 경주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팬 여러분께서는 경주권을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